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에 대한 보상을 충분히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홍상캔디님께서 올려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에서 드론 1.5만원 주고 사서 날려봄 후기. 이것은 저도 지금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아마 테무에서 공짜 드론이라고 주는 거랑 동일 모델일 겁니다. 이 접어지고 날개도 이거 테무에서 지금 이거 뭐 공짜 준다고 광고 오지게 하는 그 드론입니다. 이것이 아주 요거 날려본 친구들 말로는 꿀잼이 따로 없다고 하는데, 혹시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요 분이 사셔가지고 뭘 자꾸 올려주시는 분인데, 홍상캔디님이 호작지를 뭐 자꾸 사서 이런 후기를 잘 올리시는 분입니다. 이게 의외로 알게 모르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게 본인이 처음 사서 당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요 분이 미리 당황해드리면서 옷을 한번 간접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드론 멋지노 이거. 방구석에서 아주 신이 나가지고 이거 뭔가 이것을 꺼내가지고 자랑을 하신 것 같은데, 처음에 일단 작동법부터 몰라서 헤맸음. 설명서 좀 읽을걸. 설명서가 근데 알리에서 오는 건 제대로 좀 된 설명서가 힘듭니다. 이것을 다른 곳에서 찾으셔야 되는데, 리모컨은 켰는데 드론 작동 안 해서 뭐지 고장났나 했는데 드론에 전원 버튼이 있더라. 요 전원 버튼, 뭐든지 본체에 전원 버튼 눌러야 됩니다. 생긴 거 전원 버튼이구만 임마. 딱 봐도 이 전원 버튼인데, 홍상캔디야 정신 안 차리노. 이거를 일단 눌렀고 헤맸고, 그 다음에 드론 전원 버튼 누르고 날리려고 했는데 원클릭 이륙 버튼이 작동을 안 하더라. 원클릭 수직 비행 그건가? 뭐 여기서 아무튼 요 원클릭을 임바가 눌렀는데 이것이 안 됐다고 합니다. 원클릭 뭐 이건지 뭐 그러다가 막 리모컨을 막 움직이니까 띡띡띡 소리 나더니 그 뒤로 이륙 버튼 눌리니까 됨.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하나 버튼 하나 누르고 그 다음 이륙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그걸 안 누른 상태에서 초기화를 한 준비 동작을 해놓고 해야 되는데 이 새끼 뭐 바로 막 눌렀다가 이거 눌러진 것 같습니다. 뭔가가 위아래 조정기 복잡노 이거. 예, 이거 복잡합니다 아주. 그래서 막 누르다가 이 새끼가 일단 방법을 찾아가지고 나중에 설명서 보니 조이스틱 위로 아래로 후에 소리가 나면 이륙해야 된다고 써있더라. 그러니까 조이스틱을 위로 아래로 이것을 한번 요거 조이스틱 위로 아래로 한 다음에 이륙해야 되는데 막 이거 돌리고 막 오락실 간 초딩 마냥 그냥 막 눌렀습니다. 보니까 이게 잼민이 마냥 신이 나가지고 이걸 올리다 보니까 이것을 위아래를 작동한 이후에 이륙을 하니까 이제 됐다. 여튼 날려보니 조정이 생각보다 쉽지 않았음. 내가 조이스틱 반대로 날리니까 어려웠음. 그래서 그냥 내가 조이스틱 방향대로 반대로 날리니까 그때 좀 쉽더라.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조이스틱 반대로 날리니까 어렵고 내가 조이스틱 반대 방향대로 반대로 날리니까 쉽더라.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계속 밀리더라. 조이스틱 반대 방향. 저 뒤로 날렸다는 얘기인가? 이 새끼 앞으로 쳐다보면서 날려야지. 돌아야지 그쪽 방향으로, 비행기 있는 방향으로. 좀 가지고 놀다가 위로 올려봤는데 바람 부니까 슬금슬금 밀리더라. 나무에 살짝 걸려서 지읒될 뻔. 카메라도 있어서 사진 찍는 기능이 있는데 날리는데 급해서 사진도 못 찍었다. 다음에는 공터 가서 제일 높이 올려봐야겠음. 2시간 반 충전에 8분 정도 날릴 수 있음. 8분밖에 못 날리니 2시간 반을 충전해가지고. 2개, 3개 사야 되겠네, 이거는. 한참 가지고 놀려면. 개꿀잼이었음. 이따가 10시에 또 날릴 예정. 찐이 났습니다, 이 친구 이거. 15,000원짜리로 너무 많은 것을 바라면 안 되지만 아주 큰 재미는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후기글을 자주 올려주시는 우리 홍삼캔디님의 알리 드론 후기 영상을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